자, 즐거운 소식. 테슬라 72.37%, 엔비디아 3.5%, AMD 3.4%, 마이크로소프트 23%, 나스닥 20%, 블룸에너지 18%, 테라다인 16%, 코스트코 홀세일 16%, 루시드 그룹 14%, 알파벳 시주 14%, 블랙스톤 13%, KLA 13%, 이베이 12%, 애플 12%, 머크 11%, 나이키 10%, 맥도날드 10%, 글로벌엑스 리튬 9.49%, 엑슨모빌 9.37%, 쉐브론 9.12%, US 스틸 8.52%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또 고공행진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아침 출근 잘 하시기 바랍니다.